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보험전문변호사 한세영변호사님을 모시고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통지 의무에 대해서 말씀 나눴는데 이번엔 통지 의무와 더불어서 이제 양대 산맥이죠.
네. 네.
고지 의무, 이 고지 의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네. 고지의무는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보험계약자 측이 보험계약에 가입하기 전에 보험계약의 중요한 사항을 보험회사에게 알려줘야 한다는 내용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한 사항이냐? 만약에 보험회사가 그런 사정을 알았으면 보험 가입을 안 시켜줄 만한 사정들을 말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과거에 질병을 겪고 있었다든지 뭐 이런 것은 꼭 보험 가입하기 전에 보험사에게 알려줘야 한다.
음.
이것을 고지의무라고 예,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험 가입하기 전에 보면 계약 전 알릴 의무 해가지고 뭐 질문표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네네. 네네.
뭐 고혈압이 있는지, 당뇨 같은 질병이 있는지, 암에 걸렸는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중요한 사항인 거고, 내가 예를 들어 당뇨가 있는데 없다고 속이고 하면 고지의무 위반이 되는 거고, 그거에 따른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다.
네. 네. 네네. 네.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거 이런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보험 가입이 대부분 이제 거절된다고 알고 있어요.
네.
보험회사에서는 아무래도 그런 분들이 앞으로 보험금 청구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역선택의 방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보험을 가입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본인 몸 상태, 건강 상태 등에 대해서 잘 알고 있겠지만 보험회사는 그걸 알 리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고지 의무 제도를 둬서 이제 역선택을 방지하는 그런 거군요.
이제 그 보험계약 자체를 체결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정보의 불균형이 있습니다. 보험회사도 보험계약자 측이 몸 상태가 어떤지, 뭐 무슨 일을 하는지 이런 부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험회사에게 알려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만약에 이 고지 의무를 위반했다 이렇게 했을 때 좀 문제되는 사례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고지 의무를 위반하시게 되면 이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보험계약이 해지될 수 있고요. 제가 기억에 남는 사건 중에 하나가 이제 갑상선 결절과 관련된 사건이었는데요.
음,
이 피보험자가 목에 이상을 느껴서 병원에 가서 갑상선 결절 초음파를 받고 어, 갑상선 결절이 있다라는 내용을 듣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세침 검사를 하게 됩니다. 세침 검사를 하고 나서 어, 병원에서부터 결과를 받았는데 별 문제가 없다. 그냥 추적 관찰하면 충분하겠다라는 얘기를 듣고 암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몇 년 정도 있다가 갑상선암에 걸리시고 말아요. 그래서 이제 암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회사에서는 어, 초음파 검사하고 나서 세침 검사를 또 했잖냐. 그래서 이 세침 검사한 부분을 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한다라고 해서 이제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고요.
음, 네.
당연히 이제 보험계약도 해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 부분은 이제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하지 않을 부분이 충분히 있다고 감안을 해서 소송을 진행했고요.
음.
소송을 통해서 이제 지급받은 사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민사적인 사안과 거의 유사한 사안인데 최근에는 보험사들이 이런 부분 가지고 형사적으로 보험사기라고 해서 고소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보험사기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 보험금을 안 주는 거는 뭐 고지의무 위반이라고 안 준다고 쳐요. 근데 형사고소를 왜 하는 거죠?
보험사 입장에서는 정말 악의적으로 사실을 숨겼다. 그러니까 자기가 조만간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할 것을 알고 있지만 이걸 숨기고 형사적으로 이제 고의를 가지고 보험을 가입했다.
아.
이제 나중에 보험금을 타먹기 위해서 뭐 이렇게까지 주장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조금은 과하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암 걸릴 것 같으니까 그 사실을 숨기고 한다는 자체가 보험금 편취 목적에 의한 사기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형사까지 진정을 넣고 고소를 한다는 거군요.
그렇죠. 네. 네, 네. 이게 이제 뭐 정말 그렇게 생각해서 했을 수도 있고, 혹은 이제 뭐 분쟁 과정 중에 뭐 이렇게 고소까지 갔을 수도 있고, 뭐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최근에는 이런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이제 보험 사기로 이렇게 고소가 됐어요. 그러면 또 변호사 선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대응을 하는 게 맞는데 이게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좀 있는 게 아무래도 변호사 선임료는 몇백만 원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기의 미수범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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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수범이고 보험금이 또 작고 실제로 보험금 지급받지 않았기 때문에 처벌이 아주 경한 거죠.
음.
벌금형을 받거나 뭐 정말 뭐 운이 좋으면 기소유예를 받기 때문에 조사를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조금 곤란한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인정을 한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이제, 이제 인정을 해버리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조금은 이제 수월하게 아, 보험계약을 해지시킬 수 있는 그런 의도성이 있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도 이제 뭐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도 되죠. 예.
어, 좀 냄새가 나는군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제 생각에는 그냥 고지의무 위반이면 보험금만 안 주고 끝나면 될 것 같은데, 어, 형사적으로 걸어가지고. 근데 모르겠습니다. 저 같으면 아무리 미수라고 할지라도 그 기록이 남아서 좀 찜찜할 것 같은데, 아, 이게 뭐 기소유예가 된다든지 벌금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 초범이나 이런 경우에는 그냥 인정하고 넘어간다, 이런 케이스도 많다는 거군요.
음. 네. 그리고 실제로는 사례를 겪다 보면은 정말 고지의무 관련해서 아, 이 사람은 보험 사기다 라는 감이 오는 사건들도 사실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방금 제가 설명드린 갑상선 결절을 고지하지 않았던 부분 관련해서는 그렇게는 좀 보긴 어렵고요.
아.
이외에도 고지의무와 관련해서는 무수히 많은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다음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변호사님이 사건들을 들어오면 보셔도 아, 이건 정말 고지의무 위반은 아니다, 이런 사건도 있는 반면에 어, 진짜 보험금 편취 목적으로 보이는 건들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다음에 그 얘기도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보험전문변호사 한세영변호사님을 모시고 이 고지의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